어제 부동산 시장을 떠들썩하게 만든 이슈가 있었습니다. 바로 김포시의 서울시 편입 추진이죠. 자, 이게 굉장히 지금 현실성 있게 진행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와 관련된 두 가지 음모론을 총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내용 굉장히 재밌으실 겁니다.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알람 설정은 필수입니다. 자, 김포시의 서울 편입 이야기는 어디서 왔냐? 먼저 경기도에서는요, 경기 북부 특별자치도를 추진을 하고 있었어요. 경기 북부 지역의 11개 시군을 별도의 경기 북부 특별자치도로 분리를 해서 경기도를 두 개로 나누자는 안을 진행하고 있었죠. 이것은 김동연 경기도지사의 이제 선거 공약이기도 했다고 합니다. 왜 김동연 지사는 한강을 중심으로 나누려고 했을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경기 북부의 균형 발전을 위한다는 명목이었죠. 왜냐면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지금 대기업 투자가 경기 남부 지역에 완전히 집중이 돼버렸어요. 북부는 어떻게 됐다? 베드타운으로 전락을 해버렸다는 거죠. 그래서 경기 남부 지역은 계속 호재가 넘쳐나고 북부 지역은 아무 소식이 없더라. 이게 주택시장에서도 뚜렷한 수요 차이를 만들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김동연 지사는요, 이런 경기 북부만을 위한 자치도를 만들게 되면 자기네들 이익 극대화를 위해서 발전에 힘쓸 것이고, 그렇게 되면은 경기 남부와 경기 북부의 불균형이 해소될 거라고 본다는 거죠. 하지만 김포시는요, 경기도의 계획에 반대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일단은 김동연 경기도지사는 김포를 경기 북부특별자치도로 편입을 시키려고 해요. 한강 이남, 한강 기준으로 해서 이남이면 경기 남부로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냐? 근데 경기 북부로 지금 분류를 한다고 합니다. 제가 볼 때는 김포 지역이 한강 이남 지역이지만 발전이 더디더라. 그래서 경기 북부를 분리시키는 이유가 경기 북부 지역, 베드타운 지역을 좀 발전시키려는 목적인데, 김포도 그 목적이 포함되니까 경기 북부로 가야 되지 않겠냐, 김동연 도지사의 생각인 것 같습니다. 문제는 김포시에선 반대를 한다는 거예요. 김포시장뿐만 아니라 그 지역 정치인 중심으로 반대 목소리가 커진다고 합니다. 자, 근데 이 과정에서 나온 기사가 좀 말이 안 되는 게 있었어요. 경기 북도에 포함될 바에 차라리 서울시로 편입하고 싶다는 김포시. 이게 문맥상 말이 맞으려면 예를 들어 이렇게 나와야겠죠. 경기 북도에 포함될 바에는 차라리 인천이 되겠다. 근데 경기 북도에 포함될 바에는 차라리 서울이 되겠다? 이거 비웃음도 굉장히 많이 받았던 기사였습니다. 자, 그리고 그렇게 그냥 웃어 넘겼던 사건이요, 여당 대표의 발언 때문에 좀 뒤집혀졌어요.
김포를 서울에 편입, 국민의힘 당론 채택 적극 추진, 중요한 건 시민들 의견, 여당에서 공론화를 하면서 큰 화제가 되었다는 거죠. 자, 그러다 보니까 부동산 커뮤니티가 들썩해지는 겁니다. 이게 진짜 된다고? 지금 서울시가 여기까지 있는데 이렇게 이 모양 김포 지역까지 확대되면서 대한민국 수도 서울이 이렇게 커진다고? 뭐 어떤 사람은 이걸 보고 기린목 같다는 의견도 내세웠습니다. 하지만 이 추진 과정에서 두 가지 음모론이 동시에 나와서 한꺼번에 정리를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총선을 의식한 정치적 쇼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겁니다. 아시다시피 제22대 국회의원 선거까지 163일밖에 안 남았습니다. 근데 10월 12일 날 치러진 강서구청장 보궐선거에서 여당 후보가 참패를 했어요. 일반적으로 보궐선거에서는 좀 이제 보수 진영이 좀 유리하다고 알려져 있는데 야당 후보가 17.15%포인트 앞선 결과를 만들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런 총선을 앞두고 벼랑 끝에 몰린 여당이 던지는 무리수다, 이렇게 보는 해석도 있었습니다. 최근 국토부 장관의 행보도 좀 비슷한 게 있었죠. 자, 9월 달에 영종도의 행사에 방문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GTX D 노선, Y자 노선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 그래서 인천과 김포를 시작해서 강남을 지나 하남과 경기도 광주를 연결되는 Y자 노선이 제대로 추진되고 있음을 발표를 했습니다. 그동안 일절 언급이 없이 오히려 GTX D 노선은 국가철도망 구축 사업에 진행이 됐기 때문에 이거 함부로 바꿀 수 없다고 했다가 갑자기 선거를 앞두고 말을 바꾸면서 공론화를 시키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김포의 서울 편입도요, 지금 총선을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일단은 현실성이기보다는 일단은 표를 위해서 그 지역 주민들이 혹할 만한 내용을 던지는 것이다, 이런 주장도 있습니다. 물론 반론도 나와요. 일단 김포시의 국회의원 수가 2명밖에 안 됩니다. 김포시 갑, 김포시 을 모두 다 지금 야당 국회의원이죠. 자, 달랑 두 석을 뺏어오기 위해서 서울 확대란 무리수를 둔다고? 이것 말고도 진짜 다른 이유가 있다. 두 번째 음모론이 나옵니다. 바로 수도권 매립지 확보죠. 자, 아시다시피 수도권 매립지 2025년에 종료가 됩니다. 근데 이 수도권 매립지 사용량의 31%를 서울시가 차지를 하고 있어요. 자, 인천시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서울 쓰레기는 서울에서 처리를 해라. 그래서 서울시는 최대한 빨리 이 매립지를 확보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김포시의 서울시 편입은요, 양측의 부족한 것을 채워줄 수 있는 거래가 아닐까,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왜냐면 서울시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매립지가 확보를 해야 되고, 또한 서울시에서 저희가 계속 강조드렸던 게 공공택지가 없다 말씀드렸잖아요.
공공택지가 없다 보니까 신축 아파트 공급이 굉장히 제한된 지역입니다. 자, 근데 젊은 사람들이 신축 아파트 좋아하죠. 그러다 보니까 서울시에서 자꾸 인구가 경기도로 빠져나가고 인구 감소 전국 1위란 오명을 쓰게 된 곳이 서울시였습니다. 그래서 서울시 같은 경우는 이런 매립지도 확보를 하고 신축 아파트 공급할 수 있는 용지까지 확보할 수 있는 김포 편입이 나쁜 선택만은 아닐 수가 있다는 거죠. 반면에 김포 같은 경우는요, 뭐 고질적인 교통 이제 소외 지역에다가 기업 소외 지역 이 두 가지를 동시에 갖고 있는데 서울시 편입으로서 대규모 자금이 유입되고 그리고 달라진 인식 상황에서 이 두 가지를 기대할 수 있다는 거죠. 또한 과거에 서울시 양천구하고 강서구도 김포시였다. 자, 이번에 이게 추진 안 될 이유가 없다. 이런 주장도 힘을 받고 있습니다. 그럼 가장 중요한 서울시의 반응은 어떨까요? 자, 10월 23일 기사에서 김포 서울 편입도 성근 오세훈 서울시장 김포시장과는 만날 거라고 합니다. 자, 근데 10월 31일 날 다음 주 초에 김포시장과 만난다고 해요. 그래서 서울 편입 관련 논의가 될 것이다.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실제 서울시하고 김포시는요, 올해 7월부터 약간 접촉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단순하게 총선용 쇼가 아니라 애초부터 양쪽의 필요에 의해서 좀 논의가 되고 있었던 게 아니냐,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거죠. 김포시의 서울 편입이 실현화된다면 제가 볼 땐 김포 주민들한테 절대 나쁜 소식은 아닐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은 선거철 정치쇼다, 아니다, 진짜 실현될 대변하다, 온라인상에서 논란이 큰 상황입니다. 시간을 두고 좀 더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관련된 소식이 나오면 제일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저희 서적에 보시면 연말부터 분양권 전매 시장이 크게 열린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관심을 가져야 되는 분양권 전매 아파트 단지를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올림픽파크 포레온 분양권은 벌써부터 난리입니다. 저희 멤버십 영상에서 올림픽파크 포레온의 실제 프리미엄과 또한 분양권 투자가 돈이 되는 이유에 대해서 자세하게 정리를 드렸습니다. 멤버십 영상에서 가장 빠른 분양권 전매 정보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공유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